낚시 가방 어깨 걸치고 풀숲 사이로 길을 찾아 나서고 한 걸음씩 땅을 밟는 내 발, 바람도 내 맘 아는지 가볍게 살짝. 저수지 물결 위로 빛나는 햇살, 풍경은 마치 꿈같이 널리 퍼져나가. 물속에 내가 찾는 것이 있을까? 기대와 설렘이 내 맘을 간지럽혀. 리듬 타며 낚시줄 던져봐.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 같아. 대자연 속 이 순간 느껴봐. 손끝에 오는 떨림 멈추지 않아. Wow, wow. 벌숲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리, 물새들의 노래가 날 부르는 이야기. 바람에 실려오는 시간의 흔적, 모든 것이 멋져. 다 완벽한 조각. 밤이 오면 또 달빛과 어울려 물 위에 비친 내 그림자 춤을 춰. 내 노래는 밤을 뚫고 흐르고 새벽이 와도 우리는 끝나지 않아. 리듬 타며 낚시줄 던져봐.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 같아. 대자연 속 이 순간 느껴봐. 손끝에 오는 떨림 멈추지 않아. Wow, wow, uh. Wow, wow, uh.
오늘은 잠시 짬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이곳은 주차 공간에서 좀 이동해야 하고 짬낚시다 보니 최대한 간단하게 시작합니다. 바로 옆에 낚시 중이다 보니 조용히 시작하겠습니다.
어릴 적 대나무로 개울가에 모여 앉아 낚시대 드리고 송도송 이야기꽃 피우며 고기 잡아도 먹던 시절, 시간이 흐른 지금 홀로 앉아 술 한잔 기울이니 입가에 피어나는 웃음꽃 집을 바라보며 낚시하는 지금 이 시간이 어린 시절 대나무 낚시대처럼 아련하네.
발앞 수심이 사십에서 먼 곳 육십이다 보니 조용한 낚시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곳의 평균 수심이다 보니 긴 찌보단 짧은 찌가 유리할 것 같은데 저의 채비는 긴 목줄 두 바늘 채비라서 그냥 진행합니다. 현재 이곳 포인트는 수심도 낮고 마름과 떼짱으로 다소 불편하긴 합니다. 긴 목줄 채비이다 보니 채비 투척 시 엉킴 현상이 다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심 육십까지는 그전 채비 그대로 사용하고 수심 사십엔 짧은 목줄로 교체했습니다. 미끼는 전부 옥수수로 사용합니다. 이곳이 옥수수의 입질이 좋은 곳입니다. 잠시 기다리면 입질해 줄 겁니다.
발 앞 파레트가 좀 거슬리긴 합니다. 그렇다고 치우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 파레트 있는 부분이 뻘바닥이라서 밟으면 이십에서 삼십 정도 빠집니다. 낚싯대도 파레트 위에 올려놓고 낚시하는 거라서 그냥 진행합니다.
역시 붕어는 움직이는구나.
물가에 앉아 낚싯대를 던지네.
이상하다 근데.
햇살이 빛나고 바람이 춤추네. 기다림 속에 설렘 가득 찬 순간 북어가 오는 소리쳐 우렁차게. 북어 낚시의 즐거움 느껴봐. 손끝에 전해지는 짜릿한 맛. 자연 속에서 내 맘이 풀려가. 이 순간이 바로 행복의 정점. 물결 속에서 은빛이 반짝여 내 미끼를 향해 물고기가 다가와. 긴장감 속에 줄을 당기며 붕어와 붕어 낚시의 즐거움 느껴봐.
오이씨.
손끝에 전해지는 짜릿한 맛. 자연 속에서 내 맘이 풀려가.
어휴. 낚싯대 가져갈라 그랬네.
순간이 바로 행복의 정점.
에이씨.
물이
에이, 신발 다 젖었네.
시간을 잊고 꿈을 낚아보네. 물고기만이 아닌 마음도 채우고 세상이 멈춘 듯 자유를 느끼네. 낚시의 즐거움 느껴봐.
아이씨.
전해지는 짜릿한 맛.
해봐야 나 엄지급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뒤로 끌고 가네.
마음이 풀려가. 순간이 바로 행복의 정점.
오씨. 한 번 사이에 좋은 한 마리 나왔다.
이팔 대인데 있구나. 아이씨, 한 대만 놓고 낚시해도 되겠는데. 그렇지. 오, 오, 오씨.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기다려라. 또 나갔대. 어쩌면서 나왔습니다. 에이, 이게 언제 들어갔지 또?
이거 입질 볼 수 있게 이쪽으로 해놨더니 돌아가 버렸네. 그렇지. 오, 뭐야? 오, 오, 크다. 우와, 이런 놈이 바로 앞에 있어. 오샤. 그렇지. 야, 참. 그래도 조금 한 마리 나오네. 네, 또 와서 나왔습니다. 야, 짬낚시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를 해야 되겠다. 낚싯줄을 좀 다시 좀 묶어야 되겠네. 가자. 네. 짬낚시에 손맛 제대로 보고 갑니다. 그래.